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콜게이트 아이씨 쿨민트 치약 5개 세트. 상쾌함을 가득 담아 21,000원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플루오라이드가 함유되어 구강 건강을 지켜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한 콜게이트 쿨민트 치약 3개. 시원한 민트향으로 입안 가득 청량함을 느껴보세요. 11,900원으로 기분 좋은 상쾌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콜게이트 쿨민트 치약 6개 세트를 특별가 24,990원에 만나보세요. 상쾌한 쿨민트 향으로 입안 가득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꼼꼼하게 양치하고 자신감 있는 미소를 만드세요. 2위입니다. 콜게이트 아이씨 쿨민트 치약 5개. 상쾌함을 가득. 시원한 쿨민트 향으로 입안 가득 청량함을 느껴보세요. 18,200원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밝은 미소를 유지하세요. 1위입니다. 콜게이트 아이씨 쿨민트 치약 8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상쾌한 민트향과 플루오라이드의 효과로 건강한 치아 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12% 할인.